유튜브에서 오터치를 검색해보세요. 오터치!
안녕하세요. 오터치 강사 홍화정입니다. 오늘은 진나비 훨훨의 곤지곤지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노래 할까요? 엄마랑 오늘은 이 노래 할 거야. 선생님 손 나와라. 짠! 손으로 이게 뭘까? 아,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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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음. 손가락을 이용해서 손바닥을 펴고 콕콕 찔러주는 곤지곤지 놀이를 할 건데, 곤지곤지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아이들한테 가장 우수하고 좋은 것, 참다운 것만 하며 살아라 라는 의미가 있어요. 자, 일반적으로 엄마가 집에서는 곤지곤지를 해주실 때 방금 제가 보여줬던 방식대로 이렇게 해주시죠. 근데 여기서는 음악에 맞춰서 다섯 손가락을 모두 다 이용해 주실 거예요. 자, 손을 편 상태에서 엄지부터 엄지, 엄지, 엄지야, 엄마 따라 콕콕, 곤지, 곤지, 곤지야, 엄마 따라 콕콕, 중지, 중지, 중지야, 엄마 따라 콕콕, 약지, 약지, 약지야, 엄마 따라 콕콕, 애지, 애지, 애지야, 엄마 따라 콕콕. 이렇게 손바닥을 자극시켜주면서 다섯 손가락의 이름도 얘기해 주시고, 그리고 같이 곤지곤지를 할 건데, 음, 지금 엄마가 보여준 방식대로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친구 손을 펴고 엄마 손가락을 이용해서 친구 손바닥을 눌러주면서 자극시켜 주시면서 하셔도 됩니다. 음악에 맞춰서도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은 선생님 손바닥 위에 해줄 거예요. 자, 엄마랑 곤지곤지 하자.
아가야, 엄마랑 곤지곤지하자.
손바닥 위에 엄지,
엄지, 엄지, 엄지야, 엄마 따라 콕콕.
곤지,
곤지, 곤지, 곤지야, 엄마 따라 콕콕.
중지,
중지, 중지, 중지야, 엄마 따라 콕콕.
약지,
약지, 약지, 약지야, 엄마 따라 콕콕.
애지.
애지, 애지, 애지야, 엄마 따라 콕콕.
아이, 잘했어요.
우리 아기 잘한다, 엄마 따라 잘한다.
자, 엄마랑 일, 이 절을 통해서 이렇게 양쪽 손 모두 같이 이용해서 곤지곤지를 집에서도 해주실 거예요. 자, 그런데 선생님은 오늘 이 친구도 가져왔어. 소리 나는 친구, 무얼 가져왔을까? 친구 나와라. 짜잔. 어? 이게 누구지? 꽉꽉꽉꽉꽉꽉. 응? 꽉꽉꽉꽉꽉꽉. 아, 노란 색깔의 오리 친구인가 봐. 오리 친구가 이렇게도 소리내.
무슨 소리야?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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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소리가 나요. 짝짝짝짝 짝짝짝짝 소리 나는 짝짝이 캐스터넷이죠. 엄마랑 짝짝이를 이용해서 곤지곤지를 해주시는 게 아니라 방금 곤지곤지를 하기 위해서 다섯 손가락을 모두 다 이용했죠. 손가락 자극을 시켜주시면서 곤지곤지의 노래에 맞춰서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친구 손에 엄지부터 누르실 때는 아프지 않게 아주 살살 느낌만 전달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엄지, 엄지, 엄지야, 엄마 따라 콕, 콕. 검지, 검지, 검지야, 엄마 따라 콕, 콕. 중지, 중지, 중지야, 엄마 따라 콕, 콕. 약지, 약지, 약지야, 엄마 따라 콕, 콕. 애지, 애지, 애지야, 엄마 따라 콕, 콕. 이렇게 같이 짝짝이로도 우리 손가락 자극을 해주시면서 아이들한테 곤지곤지 효과도 있지만 두뇌 발달에도 도움을 주겠죠. 자, 집에서도 엄마랑 같이 이런 식으로 손가락을 짝짝이가 없으시면 어떻게 엄마 손으로 눌러주고 돌려주면서 같이 반복해서 해주세요. 엄마랑 곤지곤지를 짝짝이를 이용해서 손가락 자극도 시켜줬지만 우리 곤지곤지를 할 때처럼 우리 손가락 사용을 이렇게도 할 수 있어. 누구? 자, 이게 뭘까요? 아, 말랑말랑 폭신폭신. 이 친구는 꽃씨라는 친구래. 자, 꽃씨 안에 누가 들어있을까? 선생님 손가락을 이용해서 쏙쏙쏙쏙쏙쏙쏙쏙 어? 쏙쏙쏙쏙쏙쏙쏙쏙 쑥! 와, 스카프가 나왔네. 안에 또 있어. 손이 들어가서 손가락으로 잡았다. 쏙쏙쏙쏙쏙쏙 오? 쏙쏙쏙쏙 어? 우와! 또 예쁜 색깔의 스카프가 있네. 엄마랑 손가락 사용 발달을 도와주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집에는 이런 꽃씨가 없죠. 그러면 뭐 예를 들면 각 티슈라던가 음, 그리고 휴지심 같은 걸 이용해서 안에 엄마가 스카프가 아닌 다른 재료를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그 안에 넣으신 상태에서 아이들이 뺄 수 있게 해주시는데 어린 친구들은 가서 빼기보다는 눈으로 쳐다보고 아직 뺄 수가 없겠죠. 그러실 때는 예를 들면 스카프로 아이 손 근처에서 자극을 시켜주세요. 그러다 보면 자기 손에 뭔가 느낌이 오기 때문에 잡아요. 그랬을 때 아이가 빼는 게 아니라 엄마가 쭉 빼주시면서 아, 우리 누구가 스카프도 뺐구나. 정말 멋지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